이 넓은 텃밭에서 오늘은 또 뭘 해먹을까 고민하는 것도 산골살이의 재미죠.
이 저 꽃도 좋아요, 이 꽃.
아, 꽃이요?
꽃도 좋고, 이 아주 처음 나오는 해순만 따라. 아주 연한 것만 따가지고, 이거는 무쳐 먹어도 되고.
여기는 콩 아니에요? 이건 콩?
콩, 그건 까만 콩.
근데 이렇게 쑥대밭이 됐어요?
이 개새끼가 여와가지고 천지를 마당을 쳤는데.
아, 개들이 밟았구나.
개새끼라는 게 이게 여름에 더우니까 응달진 여와가 장난질을 하는 거야.
아, 개를 좀 묶어 놓으시면 되잖아요.
개나 사람이나 자유가 있어야지 건강하게 살고 병이 안 생겨. 그게 푸른 진짜 콩이 뭐 그까이 콩이 문제가 아니고 지 활동하고 싶은 대로 하라.
콩밭이 그냥 쑥대밭이 되더라도. 그렇죠. 예.
사람도 자유 없이 살아보면은 병이 생긴다.
아, 여기가 야외 주방인가 봐요.
예, 식수나 생활수는 전부 계곡물을 끌어다가 쓰신다고 해요.
이 산에서 이게 계속 내려오는 게 이게 200m거든. 250m 하면 저 직관 들어가는데 줄이 갖다 댕기다 보니 짧아가지고 그냥 여기다 해놓은 거야.
예. 아, 이게 짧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여기 주방을 만드신 거예요? <laughs>
여기다 해놔도 이게 뭐 시선 노력이지.
와, 손이 엄청 시려워요. 와.
요새는 이 추운 것도 아니야, 이거.
아, 근데 물이 너무 차가운데요?
아, 이게 뭐 차고, 이게.
야, 이제 손이 시렵기 시작하는구나.
<laughs> 겨울이죠 뭐. 자, 오늘 점심 메인 재료는 송어입니다.
근데 회를 잘 드시네요.
그거 이거 해 먹다 보니 조금 늘어가지고 조금 사는 거지.
네.
<laughs> 그렇게 사는 거야.
아, 갓 잡은 싱싱한 송어 맛, 아, 벌써부터 궁금해지는데요.
이건 뭐 한지 같은데요?
야, 한지.
아, 짜는 거군요.
야, 물기를 다 빼야 되니까.
이 송어를 손질할 때는 집을 지을 때 쓰고 남은 창호지가 꽤 쓸만하대요. 예, 가진 걸 최대한 활용하는 게 이 자연인의 방식이죠.
이거는 송어회는 얇게 썰면 안 돼. 이렇게 이만큼 또 구워야지 씹는 맛이 나는 거야. 얇게 썰면 안 돼.
그렇죠. 회는 일단 씹는 맛이 있어야죠.
아, 이거 한번 맛을 봐야 하겠다. 딱 해가지고.
이거 라면 스프 아니에요?
나무 스프인데, 나무 스프 이게 좋다니.
아니, 좋은 걸 따라, 이게 도대체 무슨 조합이에요, 근데? <laughs>
그리고, 내가 하나 줄테 한번 맛을 보라, 맛이 어떤가.
아, 이걸 찍어서 먹는 거예요?
자, 한번 먹어봐.
라면 스프에다가?
어때? 맛이 <laughs> 맛이 안 나?
아, 맛있어요.
이게 남해 숲이 최고예요.
아, 보통 회는 초장에 찍어 먹는데.
초장 찍었는데 남해 숲이 최고라.
아, 이거 새로운 맛인데?
맞지?
와, 야, 이건 진짜 생전 처음 맛보는 맛인데 굉장히 낯설지가 않은 그런 맛이에요. 근데 처음이에요.
나는 이게 노가다를 하도 해가지고 손 라면만 먹다 보니 라면은 몰랐어.
아, 라면은 잘 안 드세요?
아, 라면은 우리는 잘 안 먹어.
아, 라면 스프만.
그런데 수프는 좋아하지.
<laughs>
마늘을 좀 짜는데.
아, 알겠습니다.
나는 요리할 줄을 몰라. 그 대강.
죄송합니다. 제가 힘이,
뭐, 아, 힘이 너무 좋아 그렇구나.
아, 이게 부러져. 아, 죄송합니다. 이게, 아니, 이거 자꾸 눌렀는데.
아이, 그게, 아니, 그게 힘이 좋은 게 아니라 마늘이 너무 딱딱하구만. <laughs>
죄송합니다. 이게, 야, 이거 하나밖에 없는 건데 제가 이거를 부러뜨렸네요.
아, 상관없어. 그게 신경 쓰지 마라.
아이, 좀 조심을 좀 해야지. 힘이 너무 세가지고. 아유, 마음 넓은 자연인이 또 너그러 이해해 주십니다. 그래도.
밥을 좀 넣고, 맛있게 먹어봅시다.
네. 송어회덮밥. 그만 넣으셔도 될 것 같은데.
<coughs> 짜지 않아요. 요거 넣어가서.
이건 뭔가요?
들기름.
아, 들기름.
이거 내가 작년에 짠 거래요.
직접 뭐든지 듬뿍듬뿍 넣으시네요.
요거 조금 넣읍시다.
아, 여기에도 이 스프가 들어가요?
스프 좀 들어가면,
이렇게 많이 넣으세요?
자, 이래가지고 한번 비벼봅시다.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어? <laughs>
아니, 초고추장이랑 이 라면 스프의 조합.
이래가지고, 맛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잡숴봐요.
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겠는데요?
내가 보니 난또 춤이 넘어가네.
자연인의 입맛 취향대로 만든 라면 스프 송어회 덮밥. 아우, 빛깔하면서 아우, 군침 도는데요, 저도. 과연 어떤 맛일까?
아, 맛 좋네.
환상입니다. 송어의 이 식감도 너무 좋고 초장과 <laughs> 라면 스프가 이 합쳐진 이 묘한 맛이
이 가을에는 흙내가 없어져요. 그래서 회 맛이 훨씬 나죠.
어린 시절부터 부모님의 농사일을 도왔다는 자연인. 계절에 순응하면서 사는 게 그에겐 당연한 일이었죠. 부모님과 함께 산골의 농부로 소박하게 살아가리라 마음먹었지만 그 다짐은 그가 30살이 되던 해 무너졌습니다.
옛날에는 채소가 좋았는데 우리가 농사 짓 때마다 이게 자꾸 떨어지는 거야. 그래가지고 무, 배추 심어놔도 다 얼고 그건 다 쎄게 돼버리고 뭐 사가지 않으니까. 그때만 해도 농사가 안 되니까 또 다음 해 농사 짓자면 돈이 없잖아요. 그 연대 보증을 서가지고 이제 돈으로 댕겨가지고 농사하니 또 후딱 까먹고 까먹고 계속 그래 하다 보면 빚만 걸린 거죠. 그래도 우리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니까 그 다음에 농사 질 생각이 없더라고. 그래가지고 그 땅을 팔았어요. 내놨더니 그때 300만 원 받았어요. 그거 받아가지고 아버지 빚 다 갚고 무조건 가요 뭐 아무 일을 다치는 대로 한 거지. 먹고 살기 위해서. 그 당시에는 철근 돈 많이 준다 했거든. 그래 철근일에 들어갔거든. 계속 하루 이제 매날려 처음 들어간 사람.
아이고.
여름에는 진짜 확 달아가지고 어깨 막 대요. 아주 그 목이고 뭐이고 뭐 뻣뻣하게 하루 일하고 나면은 야, 이게 너무 힘들어 못하겠다. 그렇지만 그때는 할 수가 없어요. 도로 옹벽에서부터 아파트 뭐 다 해봤지.
집을 엄청 많이 지으셨겠네요.
엄청 많이 했지. 그렇게 한 게 한 30년
그럼 지금 가족들은?
없지. 뭐 집이 있나 돈이 있나 누가 또 내한테 올 그 사람도 없고 그게 일이 계속 있는 게 아니거든. 한 달에 뭐 한 보름 많이 하면 20일 하는 게 드물고 그렇게 해가지고 먹고 살기도 바쁜데 혼자 결혼 그런 신경을 머릿속에 들어가지도 않았고 그때는.
도시는 성실함 하나로 버틸 수 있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게다가 건축 현장 일의 특성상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일거리가 줄어들었죠. 결국 그에게 남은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우리 친구 철근하는 친구 하나 있었어요. 나하고 둘도 없는 친구가 있었는데, 야, 나 이제 힘들어서 못하겠다. 나 그만둬야 한다고 이래놓고 그것은 나 일하러 갔어요.
네.
5층 같은 데서 이제 이 달 올려가지고 철근 받는다고. 달 올려주면은. 그런데 그 친구가 그거 하다 그랬는지 철근을 받다가 이 바가 터졌어요.
이 바가 터지면서 거기에 얻어 맞은 거야, 얼굴이. 그날에. 아, 이건 직사를 했네.
돌아가셨어요.
내 친구가 그렇게 되는 거 보고 그때 난도 마음 먹었을 때 산에 들어와야 되겠다. 이래가지고 여기 들어간 거야.
친구는 거짓말처럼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허망한 죽음은 남일 같지 않았고 30년간 버텨온 도시 생활이 의미 없게 느껴졌죠. 결국 자연인은 산을 택했습니다. 잔혹한 도시와 달리 언제든 따뜻하게 품어주는 이 산골을 말이죠.